오,
어느 동네에 한 부자가 있어서 고운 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잔치를 벌이며 즐기고 있었습니다.
어, 이맹근 짱.
그냥 하죠. 그냥 해.
먹고 마시고.
역시 세월이 좋아. 어, 먹고 마시고 놀고. 그렇지. 젊을 때 먹고 마시고 놀고.
늙으면 못 놀지.
아, 취한다. 좋구나. 좋아.
그런데 그 부자의 대문에는 헌데를 앓은 나사로라 하는 한 거지가 누워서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들로 배를 채우고 있었습니다.
아따, 내가 시방 배가 헐나게 고픈디. 저기 저 부자가 먹다가 상에서 떨어지는 저 음식이 내가 겨우 먹을 수 있는 음식인겨. 근데 왜 이렇게 여기저기 가려운겨. 하도 긁고 싸대니께 불만 터지고 난리구먼.
그러다가 시간이 많이 흘러서 어느 날 거지 나사로는 죽어서 천사에게 받들려서 아브라함의 품에 안기고 부자도 죽어서 장사되었습니다.
아, 뜨거워, 뜨거워. 어, 아, 목마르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왜 지옥 불구덩이에 내가 있을까? 하나님, 차라리 저를 죽여주세요.
그거 안 보이는데 잘 붙였네.
물, 아, 물 한 방울 했으면 얼마나 좋을까?
아니 이게 웬일이야? 여보, 자. 아, 됐지?
부자가 지옥에서 고통하다가 문득 눈을 들어서 멀리 바라보니 그곳에 나사로가 아브라함 품에 안겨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.
아니, 저것은?
지금 뭐 하는 거야 도대체?
저쪽은 사우나 같은데.
아, 저, 저기 있는 저 두 사람이, 저 사람은 아브라함과 우리 집 근처에 있는 거지 나사로 아닌가? 아, 저를 이 뜨거운 불 속에서 구해주세요. 저 나사로에게 물을 주어 저에게 한, 저의, 힘, 저의 혀로 한 번만 찍어주시면 얼마나 좋을까요?
임마야, 니 참 불쌍타. 니 살아있을 때 좋은 것 많이 처먹고 할 짓 다 하고. 그래 봐라, 이 나사로는 그때 고난 참 많이 받았다. 자, 이제 니 고통 받지? 이제 나사로는 안식하는 거라. 또 봐라, 니하고 내 사이에 이리 큰 웅덩이가 있는데 나도 그래 못 가고 니도 이리 못 건너오는 기라.
아, 아브라함이여, 나사로를 우리 아버지 집에 보내 내 형제들이 이 고통을 또 받지 않게 도와주세요.
아니다, 전마들은 목사님도 있지, 전도사님도 있지, 그분들한테 들으면 되는 기라.
아니요, 그렇지 않아요. 나사로를 우리 집에 보내 형제들의 죽은 나사로가 우리 형제들한테 가면 그 형제들이 믿지 않을까요?
아, 임마 뭐라쿠노? 아이, 목사님, 전도사님 말씀 안 들으면 죽은 사람이 가도 아무 소용없는 기라. 택도 없는 기라.
아, 뜨거워 견딜 수가 없어요. 내가 살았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더 들었더라면, 선한 일을 더 많이 했더라면 이곳에 오지 않았을 텐데, 아, 나는 이곳을 나갈 수 있을 텐데 이 고통을 어떻게 할까요? <laughs>
자, 이게 끝나갑니다.